살롬. 6월 22일 토요일 매일의 묵상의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반갑습니다. 새날이 밝았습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 영혼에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제18회 세이레 평화 기도회가 힘써 지키라 라는 주제로 18일차 되는 날입니다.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 2장 14절에서 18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번에 세이레 평화 기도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에베소서 4장 3절에서 말씀으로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는 말씀으로 한국교회와 그리고 재동포교회 그리고 해외교회 한국교회가 연합하여 기도하고 있습니다. 벌써 18회가 되었습니다. 그 중에 저는 17년차 세이레 평화기도에 참여하고 동참하고 있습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선물이라 생각합니다. 매년마다 하나님께 올려드려지는 주제마다 심금을 울리고 우리의 마음을 울립니다. 올해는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가 함께 서로 힘써 지켜야 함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주제로 오늘의 본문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과 화목하여야 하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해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에는 우리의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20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서론을 보면 우리는 원래 세상과 마귀와 정욕의 노예로 살면서 하나님 앞에서 본질상 진노의 자식으로 살아왔던 존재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원수와 같은 존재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로 원수되었던 모든 것을 다 소멸하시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먼저 둘로 하나로 만드사 화평하게 하시는 주님의 말씀을 보기를 원합니다. 14절에서 15절 말씀인데 사도 바울은 본문의 말씀을 시작하면서 예수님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통해 이루신 화평을 소개합니다. 14절에 둘로 하나를 만드사, 이 말씀을 둘은 유대인과 이방인을 말합니다. 이 둘을 하나로 만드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원수된 곳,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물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막힌 담을 허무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방인과 유대인 사이에 어떤 적대감이 있었길래 막힌 담이라고 했을까요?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개들이라고 했으며 불길한 자들로 인간 이하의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방인들과 사귀는 것은 불경이었고 또 성전에서도 조차 이방인들의 뚫이 있어 이곳을 넘어서는 이방인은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또한 개종한 이방인들조차도 멸시를 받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성전의 이방인들의 뚫에서 유대 상인들이 한전과 제물로 드릴 양과 소를 팔았습니다. 이에 예수님은 십자가 죽음으로 앞두시고 성전을 청결하게 하시며 그들의 형태를 꾸짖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9장 46절 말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니라. 아멘. 이방인들도 유대인들을 향해 악한 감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사람들이 적으로 모든 사람에 대해 적대감을 가진 자로 생각했습니다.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15절에 보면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 때문입니다. 막힌 담으로 표현되는 문제는 이방인과 유대인을 분리시키고 원수되게 한 율법을 가리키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이 율법을 표하신 이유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은 서로 반목하고 싫어하였는데 화평의 왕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을 화목해 하셨습니다. 즉 유대인들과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 때 그들은 한 몸을 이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막힌 담을 허무셨기 때문입니다. 궁극적으로 예수님은 이방인들과 유대인들을 예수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 교회의 공동체를 이루도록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16절에서 18절 말씀인데요. 예수님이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요, 또한 평안을 전하시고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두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려고 십자가로 화평을 만드셨습니다. 또한 평안을 전하시는 분이요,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보배로운 피를 흘려 자기 자신을 희생하심으로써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자들은 예수님 안에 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구원받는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한 성령 안에서 한 지체를 이루어 진정한 평화를 성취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화목의 길은 화해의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며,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을 이루는 지체로서 나아가게 되는 길입니다. 우리는 둘로 갈라진 남북한의 이 막힌 담을 헐고 십자가의 복음으로 다시 하나된 통일 코리아로, 평안의 복음으로 하나된 한 민족으로 열방과 세계 교회를 섬기는 그러한 나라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서로 하나가 되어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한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며 서로를 용서하고 화해하며 용납함으로 하나됨의 일치를 이루는 거룩한 교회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나아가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북한 영혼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빛의 사명의 길을 열릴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화목하는 길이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통일을 이루는 복음의 나라 되는 거룩한 열쇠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십자가 피로 우리 안에 가정과 교회와 사회 안에 불신앙의 모습으로 하나님과 화목하지 못한 우리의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죄로 물든 남과 북이 성령 안에서 화평을 이루게 하옵소서. 모든 분열의 영은 이 땅에서 떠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화목을 이루며 만물의 통치자 되시는 하나님만을 섬기는 그러한 민족, 그러한 나라 되게 하옵소서. 오직 예수로 충분한 하나된 민족으로 한 분 하나님만 섬기며 그분과 화목을 이루는 통일 코리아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